질문이 역시 누가 하느냐에 따라 다르구나.
아이고, 더,
네. 저도 삼촌이라고 불러드릴까요?
요런 상황에서 원래.
저 이상호 기자님 한번 하십시오.
네, 진짜 마지막으로.
저 이상호 기자님 한번 하십시오.
네, 진짜 마지막으로.
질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기
사실
앞에 먼저 하고 뒤에 다음에 하십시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상호 기자로.
아, 근데 저분이 이제 인터셉트를 하셨어요.
아니, 이거 먼저 하고 하십시오.
네, 네.
뭐 질문은 좋았는데 여하튼간에 지역 문제를
사실 그 지역 언론이 저는 경상일보에
어디요?
모르셨고,
산업수도 울산에
울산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기다렸다가 마지막 질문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름을 아는 분이
제가 유일하게 거의 대통령 100일 동안 고생하셨다는 얘기를 거의 기자들이 <laughs> 안 하길래 제가 좀 힘줘서 했는데 대통령 오디오 때문에 좀 씹혔네요. 잠깐만 보시겠습니다.
네, 취임 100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름을 아는 분이 별로 많지 않은데. 네.
네, 짧게 마지막으로 여쭙겠습니다.
네.
이번 정부 들어서 대형 참사 유가족들에게 그때마다 이렇게 따뜻한 손을 내밀어 주셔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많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대한항공 858기 참사 기억하실 겁니다.
네.
2020년 1월에 대구 MBC에서 미얀마 앞바다에서 858기로 추정되는 동체를 발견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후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나서서 미얀마 정부랑 협의 끝에 수색 조사에 합의를 했는데 하필이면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또 미얀마 쿠데타 때문에 중단된 상태입니다. 예산도 이미 편성이 된 사업입니다. 이제 미얀마 정국도 다소 안정이 되고 있고 다시 우리 유가족 참사에 대해서 그동안 손을 계속 내밀어온 우리 이재명 정부가 수색, 조사 다시 재개하실 의사가 있는지 여쭙습니다.
전혀 생각해보지 못한 얘기여서 오늘 질문을 계기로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자, 가장 짧은 대답이었거든요.
네, 아니, 근데 너무 좋아요. 아니, 대통령 이러셔야 된다고
<laughs> 네,
네.
생각하고요.
확실해요. 자기가 검토 안 해봤던 거는 안
네.
안 했다.
했다. 한 것은 충분하게 설명하시고.
음.
네.
그러니까요. 좋았어요. 그리고 질문도 좋았고, 답변도 좋았고. 물론 대통령이 미리 검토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점장이도 아니고, 그러니까요.
아, 그럼요. 이거를 짜고 친 게 아니라는 게 드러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자, 그런데 방송 끝나고, 생방송 끝나고 대변인한테도 지시를 하셨답니다.
어.
네.
대통령이 챙겨보라. 그리고
아, 경청통합수석.
국민소통수석실에, 경청소통수석실.
네네네.
네.
아이고, 네.
경청소통수석실의 수석께서 오시더니, 네.
정성환, 네, 수석.
네, 이 사안과 관련해서 행정관 한 분이 검토를 이미 시작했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원래 이 유가족분들이 계속 많이 투쟁해 오셨던 부분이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경청 소통수석으로는 이제 접수가 됐나 봐요.
네. 네.
거기서 어떤 민주당이랑도 좀 협의를 해야 되고 미얀마랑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내용들을 진행을 지금 시작하고 있답니다. 그런 터에 요걸 이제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해서 좀 속도감 있게 대통령한테 보고가 이루어질 거다.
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실은 요거를 봉지욱 기자도 보도를 했었던 내용이에요.
아, 네.
예, 미얀마에 칼기 동체가 있을 수 있다는 취지로. 그리고 실제로 대구 MBC에서 현장에 가가지고 누구의 도움이 결정적으로 작용했냐면 바로 세월호 때 팽목항에 다이빙벨 가지고 내려오셨던 이종인 대표가 현장에 합류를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종인 대표가 바다를 계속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결국은 포착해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종인 대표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좌표가 타인에게 공개가 되면 만약에 이 관련된 공작을 한 사람들이 있다고 치면 이게 뭐 북한에서 공작을 했든 아니면 우리가 의심하든 군부독재 일부 뭐 국정원 같은 데서 공작을 했든 관련자들이 숨길 수 있잖아.
어. 음. 어디든. 그쵸.
이 동체를 뭐 파괴한다든가 옮긴다든가 하면 못 찾잖아요 또. 그래서 이종인 대표가 좌표를 정확하게 딱 해서 소수의 사람들한테만 공유를 했답니다.
어.
근데 이제 조수 때문에 뭐 약간의 이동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정확하게 집어놨어 어딘지. 그래서 이제는 예산도 이미 나와 있어요. 코로나도 끝났고 미얀마 전국도 이제 나름대로 안정 기반으로 가고 있고 군부 독재가 12월에 총선을 합니다. 그러면 대외적으로 자기들이 정상국가라는 걸 보여주려면 제일 좋은 게 뭐겠어요?
어.
이런 휴머니즘과 관련된 수색, 조사 이런 거 협조해주면 좋잖아.
네.
시기가 딱 좋긴 하네요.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기회가 다 좋아.
네.
운이 되게 좋다니까. 요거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보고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말 그 대통령이 생각해보지 못했다는 말을 빌리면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진짜 배기 현안을 질문하셔서 참 좋았어요.
네.
어떤 기자는 뭐 삼권 분립의 원칙에서 답변하라 이런 기자도 있어가지고 아, 네. 평소 아는 애는 아니고 아는 분인데 정말 약간 부끄러웠는데 네, 질문이 역시 누가 하느냐에 따라 다르구나.
<laughs> 아이고, 더 <laughs> 무슨 말, 더 열심히 귀 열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현장 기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삼촌이라고 불러드릴까요? 아니, 네. 아니, 그거를 그 칼 858기 참사로 돌아가신 분들의 가족들이 지금 대책위 만들어서 활동하고 계신데 그분들이 지금은 봤을 거 아니에요.
네.
오야, 봐봐, 봐봐.
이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냥 어이구 울고 막, 아니 그러니까 인양 아직 안 했지만 그 얘기만 듣고도 이거 되게 중요한 역할이거든.
맞아. 음. 네.
언론이 해줄 수 있는 역할 중에 사람들 아픈 사람들 손도 잡아주고 아, 그 사람들의 목소리가 돼주고 그 얘기를 오늘 이상호 삼촌이 해주셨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사실 요거 하나만 더 부연 말씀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기자가 질문하는 것이 통상적인 상황에서는 하나의 소통을 하는 역할에서 질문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대통령 취임 100일이고 전 세계에 생중계되는 사실 방송입니다.
음.
그리고 기자들의 질문권이 극히 제한돼 있어요. 오늘 내 외신 합쳐서 152개 언론사가 들어와 있는데 질문은 20개 전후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추첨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그 참석하는 자체 외에 질문 못한 기자가 132명이 있는 거예요.
아, 더 많죠. 네.
그런데 모두 다 저마다 이제 중요한 질문들을 가지고 왔을 텐데, 제 입장에서는 혹시 더 중요한 질문을 혹시 이 질문 때문에 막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도 사실은 있었어요.
이야.
아.
겸손하게까지 하세요.
<laughs>
아니,
삼촌은 겸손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사실 이 질문을 한 이유는 우리 카기 858 유가족과 그 진실에도 방점이 있지만, 사실 이런 계기로 해서 이게 대통령과 기자회견에서 질문하면 의제가 바로 돼버리잖아요.
그렇죠.
이 의제를 올려서 이분들의 한과 진실도 풀어드려야겠지만, 중요한 것은 그 과거사에 산적한 사실 문제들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네.
더구나 이제 이 군부독재에 의해서 자행된 것으로 강하게 의심되는 사건들이 이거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이게 문을 여는 역할을 한다면 나름대로의 이 대표성 있는 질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럼요. 아주, 아주 중요한 대목을 지적해 주셨고요. 좀 얼치기 기자들은 얼치기 이념을 앞세워서 또는 정파적 이익을 앞세워서 질문하거나 또는 우리 동네 다리 놔주세요 수준의 질문도 있는데 과거에 참혹한 꼴을 당한 사람들과 연대하는 질문. 네. 그리고 우리가 성큼 앞으로 한 걸음이라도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질문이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합니다.
네.
여하튼 진실이 여러분들 깜짝 놀랄 만한 진실이 함께 인양될 거라고 저는 강하게 의심되고 있고, 미리 이런 얘기를 하면은 혹시라도 또 반대하는 세력들이 작업할까 봐 제가 구체적인 말씀 천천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